반갑습니다. 미래가이드 황성수입니다. 오늘 우리 국내 증시는 변동성이 큰 모습을 보이면서 양시장 모두 하락 마감했는데요. 이번 주 들어 벌써 두 번째 매도 사이드카가 발동되면서 투자자분들의 마음을 철렁하게 만들었습니다. 오늘 우리 국내 증시의 키워드로는 에이아이 수익화 의구심, 자산시장 마진콜 공포, 주주환원과 정책 테마 이 세 가지를 들 수 있겠습니다. 오늘 시장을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에이아이 수익화 의구심과 자산시장 마진콜 공포라는 이중고 속에서 주주환원과 정책 테마만이 살아남은 장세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우리 국내 증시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마감 지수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코스피는 전거래일 대비 일 점 사사 퍼센트 하락한 오천팔십구 점 일사 포인트로 마감했고요. 코스닥은 전거래일 대비 이 점 사구 퍼센트 하락한 천팔십 점 칠육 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코스피는 장중 한때 사천구백 선이 위협받으며 사이드카까지 발동됐었는데요. 하지만 다행히 오후 들어서 낙폭을 줄이며 오천 선은 지켜냈습니다. 수급을 보면 외국인이 코스피에서만 무려 삼조 삼천억 원을 팔아치우며 하락을 주도했는데요. 반면에 기관과 그 개인은 저가 매수에 나서면서 물량을 받아냈습니다. 오늘 장을 뒤흔든 첫 번째 변화 요인은 바로 에이아이 수익화에 대한 의구심인데요. 간밤에 미국에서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같은 빅테크 기업들이 줄줄이 하락했습니다. 특히 아마존은 장마감 후 실적 발표에서 내년 에이아이 설비 투자에 이천억 달러를 쓰겠다고 밝혔는데요. 돈은 천문학적으로 쓰는데 당장 수익은 그만큼 안 나니까 실망 매물이 쏟아진 것입니다. 이 여파로 시간 내 거래에서 주가가 폭락했고요. 이 공포 심리가 오늘 우리 기술주 전반을 짓눌렀습니다. 두 번째 요인은 자산시장 간의 마진콜 공포인데요. 주식만 빠진 게 아닙니다. 은가격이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 폭락했고요. 비트코인도 육만 사천 달러 선이 무너졌습니다. 쉽게 말하면 코인이나 원자재에 투자했다가 손실을 본 투자자들이 현금을 마련하기 위해 주식까지 팔아치우는 현상이 나타난 건데요. 이런 무차별적인 매도세가 나오면서 우리 시장에서도 팔백 개가 넘는 종목이 하락하는 투매가 연출되었습니다.
이제 업종별 흐름을 보겠습니다. 미국발 에이아이 우려가 반도체와 전력 설비 관련주에 부담을 줬습니다. 하지만 그나마 다행인 건 투매 속에서도 반도체 투톱은 저점을 높이며 버텨줬다는 점인데요. 삼성전자가 영 점 사사 퍼센트 하락했고요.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영 점 삼육 퍼센트 하락으로 마감하면서 낙폭을 최소화했습니다. 반면에 전력 설비 쪽은 낙폭이 조금 더 컸는데요. 변압기 대장주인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은 삼 점 칠팔 퍼센트까지 밀리면서 마감했습니다. 자, 에이아이 투자가 늘어나면 결국 수혜를 보겠지만 지금은 펀더멘탈보다는 심리적인 불안감이 가격을 누르고 있는 구간입니다. 자, 이런 하락장 속에서도 눈부신 상승을 보여준 곳이 있었는데요. 바로 금융주입니다. 특히 케이비금융은 무려 칠 점 공삼 퍼센트나 급등하면서 시장의 주인공이 됐는데요. 총 삼조 원 규모의 주주환원 정책을 발표하면서 주주들에게 강력한 믿음을 심어줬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배당소득 분리과세라는 정책 기대감까지 더해지면서 신한지주, 비엔케이금융지주 등 은행주들이 폭락장 속에서 든든한 방어막 역할을 해냈습니다. 종목별 희비는 더욱 극명했는데요. 바이오 쪽은 분위기가 험악했습니다. 해외에서 비만 치료제 복제약이 나온다는 소식에 관련주들이 줄줄이 급락했는데요. 펩트론과 인벤티지랩 같은 종목들이 십 퍼센트 넘게 빠졌습니다. 반면에 태양광의 한화솔루션은 실적 개선 기대감에 날아올랐고요. 스페이스X 상장 소식에 우주항공주, 대북 지원 소식에 남북 경협주들이 테마를 형성하면서 강세를 보였습니다. 자, 그리고 환율 시장도 불안하기 마찬가지였는데요. 원달러 환율은 외국인의 대규모 매도세에 맞물려 천사백칠십 원 선을 뚫었습니다. 환율이 오르면 외국인은 앉아서 손해를 보기 때문에 주식을 더 팔 수 없는 악순환이 생길 수 있고요. 환율 안정이 그 어느 때보다 시급한 시점으로 보여집니다. 자, 지금까지 오늘 우리 국내 증시를 쭉 살펴봤는데요. 자, 그럼 네, 어떻게 우리가 좀 대응해야 될까요? 전략을 한번 세워보겠습니다. 자, 먼저 기술적으로는 시장의 과열은 충분히 식었습니다. 에이디알 지표가 고점에서 내려오면서 부담을 덜어냈고요. 자, 두 번째로는 에이아이 투자의 방향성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아마존이 쓰는 천문학적인 돈은 결국 우리 반도체 기업의 매출이 됩니다. 따라서 무차별적인 투매에 동참하기보다는 실적이 확실한 반도체 대형주가 과도하게 빠졌을 때를 저점 매수의 기회로 삼는 지혜가 필요해 보입니다.
오늘 하루 거친 파도 속에서 중심을 잡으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비온 뒤에 땅이 굳는다는 말처럼 오늘의 진통이 더 단단한 시장을 만드는 과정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장 고생하셨고요. 이제 주말이 이제 다가오네요. 음, 남은 하루 편안한 시간 되시고요. 자, 주말 동안 날씨가 많이 쌀쌀해질 거라는데 건강 유의하시고 재충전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저는 월요일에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미래가이드 황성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